카앤모빌리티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즘 잘나가는 독일 세단에 관한 소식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폭스바겐 제타 소식인데요. 2천만원대라는 극강의 가성비를 앞세운 제타는 부분 변경 모델로 글로벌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어떤 매력으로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신형 제타가 처음 국내 출시됐을 때 그때를 기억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2천만원대에 독일산 준중형 세단을 끌 수 있다는 소식에 SUV가 판을 치는 국내 자동차 시장에 단비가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현대 아반떼도 3천만원을 넘보는 시점에 2천만원대 웰메이드 수입 세단의 등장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관심을 받기에 충분했었죠. 이번에는 제타 부분 변경 모델이 글로벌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인 형태는 바로 직전 제타와 유사합니다. 하지만 디테일한 부분으로 들어가면 상당히 많은 부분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앞모습은 가운데 큼지막한 원형 엠블렘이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범퍼 상단과 라디에이터 그릴 아래쪽으로 라인을 따라 주간 주행 등이 길게 이어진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눈꼬리가 위로 치켜 올라간 듯한 헤드램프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면서 안정감을 줄 뿐만 아니라 전폭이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범퍼 하단도 큼지막한 에어 인테이크와 크롬 라인이 앞뒤 조화를 이루는 것도 매력 포인트입니다. 옆모습도 상당히 안정적인 비율이 돋보입니다. 18인치 휠이 장착되면서 안정감을 배가시키고 있고요. 특히 C필러 부분으로 가면서 더 넓은 공간감을 주는 등 SUV의 공간감에 뒤처지지 않는 트렁크 공간이 여유롭다라는 점을 간접적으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뒷모습은 살짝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빨간색 테일 램프 라인을 두껍게 이으면서 요즘 나오는 차들의 디자인 언어와는 조금 다르기 때문입니다. 카앤모빌리티는 이 모습을 보고 다소 촌스럽다고 생각. 그런데 제타 고성능 버전인 GLI의 등장은 다소 신선함을 주고 있습니다. 외관 포인트마다 레드라인으로 개성을 더했고요. 듀얼 머플러에 수동 변속기까지 더하면서 그야말로 향수에 젖은 추억의 제타를 완성했습니다. 대박이죠? 추억을 쫓는 제타지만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빵빵하게 넣었습니다. 모든 제타 모델에는 IQ 드라이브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탑재됐는데요. 전방 어시스트와 travel assistant, 그리고 정지 및 출발 기능이 있는 고성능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녹아 있습니다.
성능도 준수합니다. 제타 모델의 엔진은요, 1.5리터 4기통으로 158마력의 출력을 낼 수가 있고요. 제타 GLI의 경우 2리터 4기통 터보 엔진이 탑재돼서 228마력의 출력과 35토크의 힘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GLI 모델은 좀 전에 언급했던 6단 수동 변속기나 7단 듀얼 클러치를 선택할 수가 있어서 운전자의 감각에 따라서 훨씬 더 재미있는 운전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은 특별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궁금한 것이 바로 판매 가격이겠죠. 북미 시장을 기준으로 2025년형 제타의 판매 가격은 2,862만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직전 제타보다 72만원 더 인상이 된 건데요. 물가 상승률 등을 따져봐도 2천만원대에 출시된 점에서 상당히 고무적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수동보다 살짝 더 비싼 자동 변속기 모델의 경우는요, 2,899만원에 출시가 되면서 오히려 직전 모델보다 더 낮은 가격에 출시된다는 것도 해자를 부르는 요소입니다. 일단 올 3분기 글로벌 출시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조금 더 지나면 정확한 제원과 또 국내 출시 여부 그리고 가격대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카앤모빌리티는 2천만원대 독일산 세단이 국내 시장에 출시돼서 자동차 가격 거품을 꺼뜨릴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만 몰고 가겠습니다.